얼마 전에 저도 말씀드렸습니다만 국가보훈처가 이승만 대통령 기념관 건립을 추진 중입니다. 그런데 이른바 좌파 좌익, 사실은 극좌파들이죠. 파상적 공세를 벌이고 있죠. 그런데 우파들은 대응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19일에는 국회의원회관에서 이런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민주당의 이용빈 의원과 민족문제연구소가 공동 주최했다 그러는데요. 의원회관에서 이런 세미나가 열리는 거예요. 제목인즉 이승만 우상화 무엇이 문제인가요? 이승만을 우상화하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역사적인 진실이 드러내서 하나님의 기이한 사적들을 기억하자는 건데 이걸 이승만 우상화라고 해놓고 무엇이 문제인가 긴급 세미나를 연 겁니다. 여기에 이준식이라는 독립기념관장 했던 사람인데요. 이 사람이 이승만을 한국판 폴포트라고 비유를 했어요. 폴포트가 누구예요? 캄보디아의 킬링필드를 저질렀던 학살자 아닙니까? 국민의 4분의 1을 죽였다는 얘기까지 있어요. 그런 학살자와 이승만을 비교한 겁니다. 그러면서 민족문제연구소가 제공한 발표 자료를 인용을 하면서요. 1970년대 중반 캄보디아 폴포트 정권이 저지른 킬링필드에 버금가는 민간인 학살의 주역이 바로 이승만이다. 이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장기 독재 부정선거나 친일청산 방해 외에도 이승만의 악행은 양민학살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폴포트다. 자, 그런데 근거가 뭐냐면은요. 자, 언론에 인용된 내용들만 보면은요. 이 근거가 피카소의 1951년작인 한국에서의 학살 파워포인트를 제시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전쟁, 6.25 전쟁 중에 이승만이 양민들을 학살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피카소의 작품을 제시한 거예요. 이 피카소 작품, 한국에서의 학살, 이 조선에서의 학살이라고 원래 돼 있는데 한국에서의 학살이라고 지금은 제목이 바뀌어 있다고 하더군요. 황량한 들판의 왼쪽에는 임산부 등이 알몸 여성들 아이들과 함께 서 있고 오른쪽에는 무장한 남성들이 여성과 아이들에게 총칼을 겨누는 장면이 있는 그림이죠. 그리고 피카소의 그림에서 이승만이 오른쪽에 서 있는 악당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폴포트라는 겁니다. 자, 이거 참 답답해지는데요. 건조하게 있는 그대로만 말씀드려보겠습니다. 폴포트의 킬링필드, 세계 근현대사에서 최악의 학살자가 바로 폴포트하고 김일성이에요. 김일성 일가가 죽인 사람들이 700만 명이 넘습니다. 6.25 사변 때 300만 명이 넘고요. 90년대 중후반에 300만 명이 또 넘고요. 정치범 수용소에서 죽인 사람들이 100만 명이 넘습니다. 자, 이것만큼 필적하는 게 바로 폴포트, 그리고 마오쩌둥, 레닌, 스탈린 이런 사람들이에요. 자, 그런데 폴포트는 그 중에서도 악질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3년 6개월 집권한 동안 캄보디아 인구가 750만 명에서 672만 명으로 줄었습니다. 평균 수명이 14.5년이 떨어졌어요. 특히나 아이들을 그렇게 많이 죽였습니다. 아이들이 아이들을 죽이게 했어요. 캄보디아 가보시면 아시겠지만 유골함들, 사찰 같은데 유골함들이 많잖아요. 여전히 지금도 묻지 않고 밖에 유리관 안에 저장되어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폴포트를 이승만에 비유를 한 거예요.
자, 오마이뉴스라는 극좌 매체가 보도한 내용들을 인용을 해보면은요, 자유의 꽃을 피우는 일이 아니라 그것을 피로 물들인 자유의 적이 이승만이라면서, 그런 이승만을 숭배하면서 세금을 쏟아붓는 윤석열 정부가 자유 영령들 앞에서 진심으로 고개를 숙일 수 있겠는지 생각해 보게 된다. 뭐 기사 내용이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왜 이승만을 폴포트에 비유했느냐? 6.25 때 양민학살을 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카소의 작품을 인용을 한 겁니다. 근데 피카소 인용 정말 압권 중에 압권이죠. 원래 이름은 조선에서 학살로 되어 있는 이 그림 말입니다. 1950년 10월 17일부터 12월 7일까지 52일 동안 황해도 신천군에서 저질러진 미군의 양민학살을 다룬 작품이다라고 되어 있어요. 신천학살, 북한에서는 아주 유명한 대학살극으로 선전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미군이 양민학살했다, 그리고 이승만이 이걸 조종했다, 그들의 주장은 이거거든요. 그런데 실제로 신천학살은요, 미군과 무관하죠. 좌우익 간의 살상극이었습니다. 소설가 황석영이라고 있죠. 북한을 방문해가지고 미리 뿌겠죠. 근데 이 사람마저도 소설 손님에서 신천학살은 미군과 무관한 것이다라고 얘기했을 정도로 이것은 이승만은 물론 미군과도 관련이 없단 말이에요. 이 황해도라는 지역은요, 지주와 엘리트들이 많았고 기독교 세력도 강했기 때문에 공산주의에 반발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 과정에서 6.25 사변이 벌어지니까 우익들이 봉기를 해서 좌우익 사이에서 희생된 사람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황해도 신천군이 좀 심했던 거예요. 그런데 이 신천군은 평양으로 들어가는 미군의 진격로하고 완전히 떨어져 있어가지고 미군이 개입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북한이 미군의 학살극이다, 이승만이 조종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는 신천 역사박물관을 만들어서 반미 선전장으로 활용하고 있는 겁니다. 신천에서 미군과 국군이 학살을 했고 그 뒤에 이승만이 있다, 이런 거짓 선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거짓 선전을 한국에서 공공연히, 아니 국회의원회관에서 주장되는 거예요. 6.25 사변도 마찬가지죠. 6.25 사변에 이승만이 대한민국 지키려고 그렇게 애를 쓴 건데 무슨 학살을 합니까? 6.25 당시 학살은요, 대부분 북한 인민군 좌익들에 의해서 인민재판 형식으로 저질러졌습니다. 당시에 인민재판으로 처형된 민간인들 12만 2,799명에 달합니다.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많은 사람들이 인민재판으로 죽은 거예요. 이 참극은 남경 대학살, 바르샤바 게토, 즉 히틀러의 대학살과 남경 대학살과 함께 20세기 세계적인 학살극 중 하나로 기록이 됩니다. 붉은 완장을 찬 바닥발갱이라 그러죠. 이들이 죽창이나 도끼, 쇠스랑 고기, 곤봉으로 우익인사들을 마구잡이로 죽였어요. 원시적인 학살 행위를 자행을 했습니다. 이러다 보니 북한 입장에서는 6.25는 자신들의 도덕성을 부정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그러니 북한은 한국에 의한 6.25 북침설, 미국에 의한 6.25 남침 유도설, 온갖 날조로 해온 거예요. 그리고 미군과 국군에 의해서 소위 양민학살을 했다, 날조로 해온 겁니다. 피카소라는 화가는 이런 진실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의 증오를 신념화해서 그림으로 그린 거예요. 급기야 조선에서 약살, 한국에서 약살이라는 거짓을 화폭에 담은 겁니다. 세계를 상대로 사기극을 저지른 거예요. 영국의 유명한 저술가죠, 폴 존슨이라고요. 폴 존슨은 피카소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폴 존슨이 쓴 위대하거나 사기꾼이거나라는 책이 있는데요. 여기에 피카소에 대한 평가가 이렇게 나옵니다. 게르니카라고 해서 이거는 스페인 내전을 그린 그림이죠. 이 게르니카를 그릴 당시에 피카소는 의도적으로 자신의 두 여자를 서로 공격하게 한 뒤에 두 여자가 작업실 바닥에서 싸우는 모습을 흡족한 마음으로 구경했다. 그런 역사상 가장 부유했던 화가였고 고트족, 반달족, 전체주의 악당들의 해악을 모두 합쳐도 그가 예술에 끼친 해악은 따라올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맞는 얘기입니다. 자, 이제 이승만과 4.3 사건은 제가 다음 시간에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무리합니다. 거짓 입술은 여호와께 미움을 받아도 진실하게 행하는 자는 그의 기뻐하심을 받느니라. 하나님, 대한민국에 너무나 많은 거짓들이 창궐하고 있습니다. 좌파, 우파, 보수, 진보의 이념 대립 이전에 참과 거짓의 문제, 거룩함과 불결함의 문제임을 한국교회가 분간하게 하시며, 거짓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며, 불결한 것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며, 바알의 제단, 김일성 태양신 제단과 연대하는 어리석은 일들을 저지르지 않게 하시며, 거짓이 창궐하는 것에 대해서 고기로운 마음을 갖게 하사 진실된 입술을 행하는 자들, 우리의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한국교회가 진실을 외치게 하옵소서. 거짓을 따라가지 않게 하시어 북한 우상숭배의 진이 무너진 자리를 교회를 세우는 자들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을 세우는 자들로 마지막 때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